안녕하세요. 마실나가 듯 편안한 여행 마실로의 여행작가 리차드 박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영상은요, 코사무이의 음, 아주 이 자연에 벗삼아서 자리하고 있는 씩스센스 리조트형 풀빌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씩스센스 리조트형 풀빌라, 어, 굉장히 인상 깊은 곳이었는데요. 화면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딱 느낀 게, 기존의 어떤 코사무이 뿐만 아니라 많은 태국에 있는 리조트나 풀빌라를 가봤지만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곳은 처음이다라는 그런 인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리조트가 뭐, 어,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이렇게 자리 잡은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자연 속에 파묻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여기가 풀빌라 안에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보시다시피 현관문부터 시작해 가지고 모든 것들이 다 원목 자재를 이용합니다. 심지어 저는 의자나 아까 현관문도 대나무를 엮어 가지고 만든 그런, 어, 가구를 사용을 해, 하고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천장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앞전에 많은 설명을 제가 드렸지만 층고가 높으면, 어, 잠잘 때 어떤 답답함이나 이런 것들이 덜하고 잠자는 어떤 환경이 굉장히 쾌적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 적이 있죠. 그리고 저 욕실도 보통 욕실이 위에 올라와 있는데 이거는 밑으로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조금 이례적인 모습이었고요. 어, 여기에 보면 이렇게 뭐 이래 돌을 뭐 일부러 갖다 놓은 건지 치우지 않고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 이 외벽도 보시면은 샤워장 외벽도 다 대나무로 엮어서 만들었죠. 이런 것처럼, 어, 이곳에서 살면은 모든 병도 다 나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인 풀이었는데 풀장 물 색깔이 좀 독특하죠. 예, 여기가 이제 라이브러리라는 부대시설입니다. 간단하게 휴식도 하고, 어, 책도 보고 뭐 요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이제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식당은 노천에 있어요. 노천에 있고 이렇게 쫙 트인 해변이 바로 보이는 그러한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식당에 들어가는 리셉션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곳에서는 어, 자연 친화적인 어떤 시스템을 적용하다 보니까 에어컨이 없어요. 바깥에도 다 트여 있죠. 그리고 천장에 이런 팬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덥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 제가 들어갔을 때는 그늘 속에서 팬이 돌아가서, 어, 자연풍을 맞는 기분이라 뭐 덥다는 걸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 영상 보니까 어떠셨나요? 어, 영상이 좀 짧은 느낌도 뭐 있을 수 있는데 제가 편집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된 건데요. 뭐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는 내용은 보여드렸다고 판단되어집니다. 어, 이 씩스센스 리조트형 풀빌라는요, 음, 에바손이라는 그 호텔 그룹이 있어요. 거기에서 만든 자연 친화적, 어, 리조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식스센스는 코사무이 뿐만이 아니라 태국의 푸켓이라든가 또 뭐 몰디브라든가 다른 여러 지역에 이 식스센스 리조트는 어, 이 건축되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 사이트 같은 데 가보시면은 각 국가의 몇몇의 어, 어떤 도심 지역 말고 어, 휴양이 가능한 그런 지역의 식스센스 리조트를 어, 몇, 몇몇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이곳에서 조리하는 이런 음식들이 뭐 자연 친화적, 다시 말해서 뭐 이런 감미료 같은 거를 뭐 많이 써서 이렇게 조리하는 그런 방법을 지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연 친화적인 어떤 컨셉에 접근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엿보여졌고요. 일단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제 사견을 말씀드린다면 굉장히 어 좋은 곳이었어요. 어 사실 휴양이 휴양스러워야 되는데 어떨 때는 나는 휴양해야지 하고 여행지를 가고 난 뒤에는 관광을 하고 정작 휴양을 하는 호텔에서는 휴양할 수 있는 환경이 별로 갖추어져 있지 않은 모습을 왕왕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자, 식스센스 리조트형 풀빌라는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리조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